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내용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운전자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몇 가지 내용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우선 첫 번째, 화물차 환경개선 부담금이 감면됩니다. 고금리, 고물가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영세자영업자가 생계형으로 소유하고 있는 화물 자동차의 환경개선 부담금 기준 부과액이 1,519원에서 7,600원으로 인하되어 자영업자의 환경개선 부담금이 50% 감면됩니다. 두 번째는 모바일 운전면허증 법적 근거가 마련됩니다. 7월 31일부터 모바일 운전면허증의 법적 근거가 명확해지는데요. 이로 인해 성명, 사진, 주소, 주민등록번호, 운전면허 번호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경우 앞으로는 실물 운전면허증과 동일하게 신분 확인용으로도 모바일 운전면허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차량용 소화기가 의무화됩니다. 차량 화재 시 신속한 대응을 위하여 5인승 이상 승용차에도 차량용 소화기를 의무적으로 설치 또는 비치해야 합니다. 기존에는 승용 자동차, 화물자동차, 특수자동차, 7인승 이상 승용 자동차 등에 비치하던 소화기를 2024년 12월 1일부터는 5인승 이상 승용 자동차까지 의무적으로 확대됩니다. 차량용 소화기는 일반 분말 소화기의 성능 시험뿐만 아니라 진동시험과 고온시험에 검증된 소화기를 의미하며 용기 표면에 자동차 겸용 표시가 되어 있는 소화기를 비치해야 합니다. 일반 분말 소화기와 에어로졸식 소화용구는 차량용 소화기가 아니기 때문에 소화기를 구입하실 때 꼭 차량용 소화기라고 적혀있는 소화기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의무 설치 대상은 12월부터 제작, 수입, 판매 또는 소유권 변동 등으로 등록된 차량부터 적용되며 기존 등록 차량은 소급 적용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네 번째는 자동차 등으로 보험 사기를 하면 운전면허 취소, 정지 등이 가능합니다. 8월 14일부터는 자동차 등을 이용하여 고의충돌, 교통사고 등을 일으켜 상습적으로 보험사기죄를 범하거나 상습 보험사기 미수의 경우 운전면허가 취소되며 일부 보험사기 및 미수의 경우에는 벌점 100점이 부과되면서 운전면허 정지 100일이 부과됩니다. 다섯 번째는 운전면허증 대여 및 알선이 금지됩니다. 9월 20일부터 부정하게 사용할 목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운전면허증을 빌려주거나 빌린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되며 또는 이를 알선한 경우에도 형사처벌됩니다. 부정한 목적으로 운전면허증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는 경우에도 또는 빌려서 사용한 경우에도 운전면허가 취소됩니다. 여섯 번째는 음주운전 방지장치 부착 제도가 도입됩니다. 10월 25일부터 5년 내 음주운전 재범자는 면허 취소 후 면허 결격 기간이 경과된 뒤라도 일정 기간 동안에는 음주운전 방지 장치가 설치된 자동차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 방지 장치는 자동차에 시동을 걸기 전 호흡을 검사하여 알코올이 검출되지 않은 경우에만 시동이 걸리도록 하는 장치인데요. 나를 위해서 또는 다른 사람의 목숨과 생명을 위해서라도 음주운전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이처럼 오늘은 자동차와 관련된 하반기부터 달라지는 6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참고하셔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